좋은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교회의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거룩한 주일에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는 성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능력과 권능으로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불신자나 낙심자를 초청하여 영혼을 살리는 전도축제의 마지막 날입니다. 기도하며 정중하게 초청하셔서 모시고 오시고 모든 성도들은 예배에 적극적으로 참석하여 기쁨을 함께 나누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나오신 성도들을 축복하는 새가족 환영회가 30일 주일 오후 2시 30분에 있습니다. 새가족 환영회는 예배를 마치고 전교인과 점심을 함께하면서 진행됩니다. 모든 새가족들께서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9회 성경암송대회가 여선교회 주최로 11월 4일에 있습니다. 개인전과 단체전을 선택하여 준비해 주시고 가장 정확하고 빠르게 암송한 개인이나 단체에게 시상합니다. 범위는 디모데후서 2장입니다. 이정희 집사의 장녀 결혼식이 24일 월요일 오후 6시에 있습니다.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점심 봉사는 이승은 성도 가정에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인사는 남선교회입니다. 오늘 식사 도우미는 다윗속입니다. 오늘 마켓 전도는 빌립속입니다. 이번 주 금요예배 특별 찬양은 에스더속에서 준비합니다. 좋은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